완주군의 기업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머리를 맞댔습니다. 22일 완주 봉동에 위치한 솔라파크 코리아에서 완주군이 주최하고 우석대학교가 주관한 제13차 CEO 경제포럼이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CEO 경제포럼은 완주군의 기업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소통하고 교류하는 기회의 장으로 유명 강사를 초빙해 지역 CEO들의 역량을 강화시키고자 지난 2015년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박현우 솔라파크코리아 대표, 수비 샤르마 솔라리아 대표를 비롯해 박성일 완주군수, 송하진 도지사, 안호영 국회의원 및 관계기관단체장, 지역의 CEO 100여 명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냈습니다. 특강은 경제 분야 권위자인 곽수종 교수가 강사로 나서 세계경제 흐름과 국내 산업의 미래라는 주제로 미중 경제 상황 및 국내 경제 흐름과 완주군의 경제 상황을 분석하고 기업의 대응 전략을 모색했습니다. 박성일 완주군수는 CEO들과 오찬을 함께하며 기업 경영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어려운 경기 속에도 기업과 지역경제가 살 길은 지속적인 투자와 고용이다라며 규제 완화와 신산업 인프라 구축 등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이채연이었습니다.